저희 1학년 친구들 정말 수고 많이 해줬고요. 당연히 2학년 친구들도 열심히 해줬고 덕분에 좋은 무대 만들어 갈 수 있어서 정말 제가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 <laughs> 선생님도 고생 많이 해주셨고 그다음 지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네. 아쉬웠던 점은 역시나 시간이 부족한 관계로 연습 부족이란 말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쉬웠고 그거 말고는 다 좋았던 것 같습니다.
우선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코로나 때문에 이제 대면 수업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연습하는 기간도 굉장히 짧았고 저희끼리 이제 얼굴 맞대고 볼 일도 정말 적었었는데 이게 제가 마지막에 부른 노래가 제가 직접 만든 노래예요. 그래가지고 그 노래를 직접 만들어서 무대 위에서 불렀다는 게 MR은 없어서 조금 아쉬웠지만 아무튼 부를 수 있었다는 게 너무 감사했고.
아무래도 대구여고 학생들은 best of best예요. 스킬이 최고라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의 힘들이 모여가지고 10 이상의 열이 모였다면 10 이상의 100의 그 의미를 나타내는 것에 대해서 best of best라고 할 수도 있고, 본인들이 작곡했는 노래를 또 중간에 라이브로 넣기도 하고 모든 면에서 정말 열정을 다하지 않았나.
각자 자기 역할을 잘 소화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 교사로서 굉장히 학생들 대견하게 생각하고, 그냥 무대에 서는 친구들 또 그 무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무대 뒤에서 열심히 움직여준 친구들, 그 모든 친구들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말 꼭 전하고 싶습니다. 뭐라고 말하기 어려울 만큼 굉장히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학생들을 가르치는 입장이지만은 학생들에게 도리어 많은 것을 배웠던, 굉장히 좀 벅차고 굉장히 감동이 많았던 그런 소감을 가지고 있습니다.